와우.
와,
레드카펫?
저희는 항상 레드카펫을 밟으며 출근해요. 설레는 마음으로.
귀여워. 와, 날씨 좋아요.
가볼까요?
저희는 회사 앞이에요.
여기는 회사예요.
날씨 진짜, 와, 대박. 가을 햇빛이 원래 더 뜨겁다잖아요. 와, 대박, 여러분.
이렇게 얼굴이 아파.
와, 잠시만.
응?
아, 정말 제가 돌아본 이유는 되게 맛있는 중국집이 있대요.
아,
저희 가보지 못했는데 되게 맛집이라는데 아직 가보지 못했어요.
저희도 가보고 싶은데요.
이름은 대가방? 맞나요? 저희가 여기를
여러분, 여기 굉장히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빵보다는 사실 근데 샐러드 많이 먹죠.
저는 빵도 좋고 샐러드도 좋고 다 좋아요.
와, 여기 파리바게트인데 여기서 저희가 진짜?
닫혀있네요.
왜요? 저희 여기서 그거 많이 먹어요. 샐러드.
저는 빵도
소은이. 근데 소은이가 샐러드 진짜 싫어해요.
제가 야채를 아직 잘 못 먹어요. 그래서 저는 빵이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소은이 샐러드 먹을 때
언니 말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진짜 웃겨요. 제가 샐러드를 진짜 좋아하고 저는 맛있는 샐러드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막 여기 연습 중간에 와서 사 먹는데 소은이 샐러드 먹는 거 보시면 진짜 웃길 거예요.
저는 샐러드 먹으면 표정이 한결같아요.
진짜 표정이.
그러면
근데 소은이가 저 때문에 샐러드 많이 먹었죠.
이게 이렇게 먹어요. 언니, 저기 소은이가 운영하는 곳이 있어요.
어? 대박!
여러분!
대박, 달려! 대박, 여러분. 소은아 서줘.
여러분, 여기 제가 <laughs> 여기서 일하고 있어요.
귀여워.
여기 지금 힘든데 저는 여기서 일하면서 아픈 적이 한 번도 없었고요.
거짓말 치지 마!
어딜 봐요? 여기 봐요.
어.
여러분, <laughs> 여기 많이 오세요. <laughs>
귀여워. 야, 여기 소은 약국이 있었어? 나 몰랐는데?
여기 정말 우리 다들 잘 애용하고 있고 저는 여기를 운영하면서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었어요, 여러분.
귀엽다. 그럼 언니 아플 때 여기 오면 되는 거야?
아플 때 오세요. 언니, 제가 DC 해드릴게요.
따라란!
짜란!
와, 여러분, 분명 가을인데 햇빛이 진짜 뜨거워요.
겨울 시간인 것 같아요. 밤에는 날씨가 시원하고 좋아요.
맞아요. 일교차 대박.
대박!
저희 근데 있잖아요. 일로 와봐. 영화 보고 싶어요.
영화 가고 싶어요.
몰래 갈까?
저기 베라 보이세요? 여기 베라? 저기는 배스킨라빈스 브라운이래요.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게 아이스크림이에요.
저도 아이스크림 정말 좋아해요.
저는 아이스크림 없이 못 살아요. 1분 2초가 달콤해. 남자 도대체 뭐야. 사랑에 빠지진 않고 목대기. 자꾸 숨어. 아, 이게 어려운 거지.
여기 빵.
하늘 위에 올라타 잠깐씩 그대에게 더 가까이. 사실 여기 주변의 음식점을 가본 데가 없어. 그치?
다이어트.
와,
와, 반갑다.
맛있겠다. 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없어요.
저희 같은 하늘을 보고 있어요. 와, 하늘 진짜 예쁘다.
배고프다. 하지만 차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전 제일.
신난다, 회사당.
회사에 왔어요.
비둘기!
우린 이제 회사로 가볼게요.
또 만나요.
안녕.